여기서 상대방 이제 이 손을 이 안으로 넣을 거예요. 넣는데 너무 낮으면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 무릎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치워요. 손 잡고 옆으로 스텝해요. 이렇게 스텝하면 이게 열리기 시작해요. 이제 골반 이렇게 잡아요. 잡고 나서 오른 다리를 옆으로 계속 가면 지금 이, 어, 발목 잡고 있죠. 예, 발목 잡고 있는 다리가 옆으로 빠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리 옆으로 압박해 주시면 돼요. 압박할 때 이 옆무릎이 옆무릎 부분을 몸으로 밀 거예요. 몸으로 이 옆구리하고 가슴 쪽, 이쪽 가슴으로 가서 이렇게 밀어내줘요. 이렇게 밀어내고 나서 머리를 이 팔하고 어깨 사이로 이렇게 대고 나서 왼쪽하고 오른쪽 바꿀 거예요. 왼쪽 무릎이 오른쪽 다리 있는 데 위치에 무릎이 딱 들어가서 이 미용들이 보이면 가고 발 떼면 돼요. 여기 가서 뭐 왼손은 이쪽 허리춤을 잡아서 들어 올려요. 살짝 이렇게 들어 올려요. 이게 잡아서 이렇게 들어 들어 올리고 머리로 상대방 얼굴을 살짝 밀어. 이렇게 밀어주면 이게 열려요. 가슴 부분이 열려서 이제 오른발을 여기 걸고 왼발 뒤로 빠지면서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사이드 컨트롤. 자, 여기 왔어요. 그러면 그립을 여기 딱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스텝 가고 나서 이 다리가 이제 세워지면은 갈 거예요. 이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밀어주고 골반 다시 스텝 몸으로 밀어요. 근데 겨드랑이 사이에 무릎이 나오게. 그리고 무릎 땅에 대고 머리 맞고, 그다음에 왼손 들어 올리면서 왼발이하고 오른발하고 바꿔요. 왼쪽 무릎 집어넣고 오른발 앞으로 나와요. 나, 나오자마자 왼손 더 당기고 머리로 밀어요. 밀고 나서 오른발 위로 걸어요. 이렇게 위로, 윗발에 걸어요. 이렇게 차주고 왼발 빠지고 바로 걸어요. 바로. 그래서 사이드 컨트롤. 자, 이렇게 해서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을 엉덩이에 받쳐주면 돼요. 이렇게. 자, 마주 보시죠.